도라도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탱듀오시네.
예. 저희 둘 다 탱 아무거나 되니까 원하시는 탱 있으면 말하세요.
제가 탱 유저라서.
아.
<laughs>
아, 아.
괜찮아요.
갑분싸.
네.
신념을 위한 싸움.
디, 딜러는 안 돼도 힐러는 해요.
오케이, 오케이. 그 힐러 하기 싫으면 저한테 말하세요. 저 힐러도 되거든요. 어떻게 라인 하실래요? 아, 라인이래. 탱커 하실래요?
아니, 두, 일단 두 분 탱커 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분위기 좋아.
아, 진보 다 들어왔고. 너무 좋고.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나가야지.
아.
아나, 아나 갈까? 아나 갈까? 브리기테 갈까?
공격 시작.
안 돼도 되죠.
아, 해도 돼요, 해도 돼요. 아, 진지한 픽이면 상관없음.
한조, 한조 내가, 내가 한조 하면 안 돼요? 나 한조 하고 싶다. 갑자기.
하고 싶다 해가지고 하면은 이제 게임
한조, 한조
하세요.
터지죠.
네, 브리기테 하면은 메르시님이 너무 힘드실 것 같긴 해서.
야, 나 한조 most 이야. 왜 그래?
하실래요?
아니에요.
아, 이렇게 훈훈한 게임은 맨날 터지던데.
조용히 하세요. 시작부터 이렇게.
갑분싸, 갑분싸 뭐야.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하나 있어, 하나.
파이팅.
어, 나
모이라.
모이라 자리야. 하나. 한조, 한조 있다.
어, 뭐야, 뭐야, 눈피, 눈피 숨어있어.
이게 눈피. 눈피 봐줘야 돼, 이거. 힐러들 뒤진다, 이거.
누가 하나 재웠어.
눈피 빠졌어요.
준비한데 맞췄어.
어, 이게 준비, 준비.
아, 나 지어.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아, 좀비 케어 너무 심한데?
라인컷, 라인컷, 라인컷.
가자, 가자, 가자.
살짝 빠져, 뒤로 살짝 빠져.
메르, 메르시, 나도, 나도 힐해, 나도 힐해줘. 메르시.
라인 케어하느라고 힐러 형들 다 빠졌었거든. 나이스 겐지.
겐지 힐 좀, 힐 줘야 돼.
물자, 물자, 물자. 여기 안 혼자 있다.
와, 둔피 뒤.
가요.
자리야 먹었어요.
나이스 메르시, 굿타이밍.
어, 메르시님 감사합니다.
싸우자, 싸우자.
싹 다 힐 밴, 싹 다 힐 밴.
아, 나 궁 있어, 궁 있어, 궁 있어.
한 번 더 잔다. 아, 계속 자냐. 나이스.
궁을 왜 써, 쟤?
뒤에, 뒤에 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같은 새끼 저거. 이게 겐지 있대, 얘들아.
무시해, 무시해.
꺼져, 샹년아.
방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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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안. 들어갔어.
겐지 방금 줄게.
나이스 겐지.
피 사운드 들리는데?
어, 뭐 없네? 아, 씨, 이러고 쓰고 들어가면 뭐 있을 줄 알았는데.
이 층, 이 층, 이 층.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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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 층 라인, 이 층 라인, 이 층 라인.
라인. 뒤, 뒤,
둠피 뒤에 둠피.
둠피 재웠어.
밀렸다. 하나.
어, 어.
나이스, 나이스.
하나.
거이 새끼야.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아 미안. 아 이거 자력 켜 자력 켜.
겐지 궁 있다.
겐지 아,
아, 아, 겐지 겐지.
아 미친 일 인공 쓰네 미친 새끼 저거.
아 그리고 상대 라인이랑 겐지고 빠졌어요.
아나 아나공도 빠졌어.
아, 뽕도, 뽕도, 뽕도.
아직 그만둘 생각 없.
모이라하고 라인하고.
이번에 자리아님이나 라인님 뽕 줄게.
우리 자리야 궁 나오네.
얘 수면 빠졌어.
예, 이 층, 이 층, 이 층 겐지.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아, 개핀데, 까지.
잠깐만 아프면 돼.
나 힐 밴이다.
와.
야, 뒤에 둠피. 아.
저 힐러 없어요. 나이스 나이스.
화면 뺐다.
우리 지금 힐러 이제 가고 있어. 힐러 이제 가고 있어요.
어, 나 왜 자지?
몸 좀 사리면서.
야, 우리 너무 다 딸게.
괜찮아 괜찮아.
아, 아깝다. 다 잘랐는데.
형 할 수 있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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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한자 아무것도 못 봤다.
아, 아.
게임.
맞다.
아, 이거 안 되겠다.
어, 우리 팀 여자 있었어?
누구?
엄살 부리지 마.
우리 아나 힐한.
게임은 남자 남자 하는 거. 나이스 겐지. 나이스. 쟤 힐러 없다.
아, 뒤에 둠피.
둠피 재웠어.
아.
하나 둘 셋.
야, 앞에.
카운터 하지 마, 그냥.
아, 안 돼.
야, 미쳤다.
아 이거 딜러 아 뛴거 볼까?
맞을까?
네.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쟤네 탱커가 잘한다. 아, 자리야가 잘한다.
미안.
미안.
아니야, 우리도 잘하고 있어. 근데 네. 우리 딜러가 못하는 것 같아, 내가.
아 아.
아니야, 난
다 잘하고 있어.
뒤에 둠피. 우리 아나 힐한.
아 둠피.
아, 나 방금, 방금 줬는데, 씨발.
야, 그냥 빼, 빠는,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좀 많이 뺐네.
뭐, 한 방이야.
아유, 이거 진짜 윈스턴 해야겠다.
내가 한조 할게요.
어 살았어 병신 같은 새끼야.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여기. 아 새끼.
겐지 개피.
둠피 뒤에.
아, 이 씨발년.
내 방 간. 안 되겠다.
분피 제가 수령해서 넘어갈게요.
잠깐만 아프면 돼. 잠깐 눈이나
라인 재워놨어요.
왼쪽에 라인 좀. 아나님 좀 뒤로 오세요. 윈스턴 힐하는
라인 거 라인 거 상대 라인.
라인 라인 공 빠졌다. 라인 공 빠졌다. 라인 공 빠졌다.
윈스턴님 뛰면 내가 발키리 켜줄게.
윈스턴 뽕 줄게.
넌 강해졌다. 돌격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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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우리 화물 화물 화물.
화물 내가 밀고 있어요.
준비 개핀데?
화, 화물 두 명만 더.
나이스 나이스.
아,
아마 이거 호구공이랑 윈스턴 공 돌겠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재워놨어.
프라커 프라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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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라인 짤.
야, heal ban heal ban heal ban.
자리야 필 자리야 필 형들 자리야 필.
야, 뒤에 둠피. 아.
아 자리야 이걸 못 자른다고? 아
아나 빼고 이거 야타로 갈게요.
루시오도 괜찮을.
아, 루시오 내가 못해.
아 오케이 오케이.
힐러 지금 가는 중. 이거 몇
나 이거 비빌게.
어, 나 마지막 비빌게.
둠피 이 층.
둠피 부조화.
우리 한조 아하.
아 이거 쟤네 아.
와.
에.
괜찮아 괜찮아 완막하면 돼. 괜찮아. 씨발 족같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완막하면 돼. 아 씨발. 뭐하지? 아 됐다.
일로 할까?
뭐하지? 아 좆됐다 뭐하지?
자자자.
아 나 손톱 물어뜯기 시작했다. 좆됐다 빨리. 뭐 할까 우리?
이거 나도 손톱 물어뜯고 있었는데.
<laughs> 말까 말까 말까.
<laughs>
나 지금 불안감 때문에 손톱 개 물어뜯고 있으니까 나 좀 있으면 발톱도 물어뜯지.
아 나 약간 뇌까지 떨리거든.
아 뭐 할까 나 뭐 할까 얘들아 뭐 할까 나 뭐 할까.
브리기테 놓고 투힐에 원딜 갈까?
좀 있으면 발톱 물어뜯을지도 모르니까 빨리 픽 정해줘.
나 지금 일곱 판 했는데
나 첫 판이거든? 지금.
한 판 이겼거든.
그래 뭐 할까 뭐 할까 친구야.
일곱 반?
겐지 할게 겐지 할게 겐지 할게.
어.
<laughs> 주위 한 판 이겼어?
나 백, 백사십 점 떨어졌어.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어? 원탱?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어 원, 원탱 가야 돼. 삼 일이라서.
어.
불기 있어갖고.
근데 디바 원
불기 반탱이잖아 반탱.
야 그럼 디바 하면 안 되잖아. 라인 할게.
라인
차분하게
라자.
그냥 라인 자리야 그대로 가도 될 것 같은데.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어, 뭐야.
누가 자리 할 건데?
내가 자리 할게.
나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아, 브리, 브리기테 놓고 삼, 브리기테 놓고 삼 일 좋은데 원래.
형 브레이트 할까?
어.
어, 오케이.
하고 잘하는 거야 잘하는 거. 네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거. 그러면 네 잘못.
나 살아났는데.
그럼 네가 정해.
공격력 주문을 걸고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어야 할까요?
잘못이야. <laughs> 이렇게 또 정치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우리 원탱인데? 알고 있어?
응 알고 있어 알고 있어. 그래서 브리기테 하는 거야.
음. 땡큐.
아 돈빠 있어서 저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야, 야, 뭐야, 왜, 왜, 왜 앞으로 떨어졌어?
아 잠깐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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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미안해. 아씨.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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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죽었어?
떨어져가지고 아니 앞으로 떨어져가지고.
아, 괜찮아.
킬 안 된다.
야 우리 빼야돼 이거.
야, 라인님 그거
겐, 겐지, 겐지. 아, 뭐야, 겐지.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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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제발.
아 나 못 빼.
아니, 힐 오케이, 오케이, 힐 오케이, 오케이. 뒤에 겐지, 오른쪽 겐지, 오른쪽 겐지.
아니, 겐지 오반데, 이거?
약간 뒤로 빠져야 될 것 같아. 라인이란 중.
아, 라인, 라인, 라인.
우리
라인 케어 중 라인 케어 중.
브리기테랑, 야, 야, 너무 다 딸피다.
떼어버렸다.
겐지가 나봐요.
이거 힐이 좀 부족한 것 같은데.
겐지가 나빠요.
라인님, 어, 야, 우리 젠야타 간다.
방벽 케어 좀 할게요.
초월 겐지궁에 맞춰서 쓸게요. 겐지궁이나 자리야궁에.
오른쪽 둔피.
비기 삐.
거면 얘기해.
겐지님 이쪽으로 와야 돼.
아 준비컷.
망치 망치.
초월.
난안 맞아.
아, 나야.
난안 맞아.
자리야가 방벽으로 막았어.
뭐야, 이거 왜 끊겨?
포커싱만 맞추면 될 것 같은데. 나이스.
겐지님, 여기, 여기, 여기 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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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겐지 빼대 우리 겐지 빼대.
아, 이 새끼
둠피 부좋아.
카메라, 카메라.
아.
아,
와 뽕겐지다.
어, 어.
겐지 잘랐다.
아, 근데 얘네 뽕겐지 빠졌네.
라인 보여줄 수 있나?
아, 이거 아 잘릴게.
아.
충전 중이에요.
공 빠졌고 겐지 빠졌고
이거 브리기테 힐이 너무 딸린다.
라인 공 빠졌고 모이라 공 빠졌고. 쟤네 지금 자리야 공 빠졌고.
야, 이러, 이러면 삼 일 할 필요가 없어.
맞아 맞아.
자리야를 하던지 아니면은 다른 탱을 해줬으면 좋겠다.
겐지한테 조화 좀 고정해줄래요?
아, 우린 메르시 커진다.
얘 눈피.
어어.
지금 저거 어디서 나오냐?
겐지 조화 고정이에요. 겐지 조화 고정이니까 그 메르시님이 탱커 탱커 케어죠.
어,
아, 이거 좋아. 괜찮아.
아, 아.
라인 개피. 자리야 개피.
메르시 죽었어.
겐지 컷.
아, 나이스. 라인이 메르시 없어.
아, 라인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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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뒤에 브리기테. 아, 뒤에 브리기테. 뒤에 뒤에.
어, 뒤에 브레이크.
브리개피 브리개피.
아, 내가 갈 수 있어.
야타 없어요.
빼빼빼빼빼빼. 어, 넘어갔다 넘어갔다.
댕궁원.
상대 겐지 궁 빠졌어?
어, 상, 상,
궁 안 받았어, 궁 안 받았어. 궁 있어.
빠졌어요?
라인 궁 쓴다.
라, 라인 잡아 라인 라인 잡아.
와, 이걸 세운다고?
야, 뒤에 둠피. 아, 뭐야.
내 시종은 죽지 않아.
뒤에 준비 막아줘.
아.
나이스. 아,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둠피 둠피 둠피.
어, 둠피 둠피.
머리 위에 겐지.
우리 다시 싸워요.
이 방금 아.
킹결애기.
나이스.
아, 방벽 때린 것 같은데.
라인 부조화.
라인만 라인만 라인만.
우리 몇 킬하는 오호.
아,
나이스. 초월.
아, 아 라인 라인 죽었다.
아, 쫄.
어, 좋아 좋아 좋아. 뭐야? 이거 초월 안 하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야, 이거.
아, 겐지 겐지 살려 겐지 살려. 아, 나 살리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준비.
야, 왜 다 잘려 갑자기.
나이스 나이스.
어, 뭐야 왜?
아.
라인.
지금 힐러 모이라밖에 없어.
어, 라인 라인 죽여 죽여 죽여. 아, 때려 그냥 때려 그냥 때려 그냥 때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라인 케어 중.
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반.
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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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만 잘라자.
뭐야, 라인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잘라자.
라인 딸피.
라인 살릴게.
나이스.
어, 못 살린다.
아, 아 살리자 살리자 살리자. 불 안 빠졌지? 불 안 빠, 불 빠졌어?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아, 다행이다. 그럼 됐어, 그럼 됐어.
둠피필. 아, 필반 안 돼.
빠지자.
풀인데.
좀 뒤로 올래. 우리 라인 없는데?
이번에 우리 맥크리 궁이랑 겐지 궁 돼요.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도 곧 있으면 발키리 타요.
맥크리님 이 층 자리 잡아.
아 근데 상대 아나 반속도 존나 빨라. 그 아나를 보고 있는 사이에 내가 금방 그.
우리 모이라 일하는 중. 라인 일하는 중. 아, 나 망치 맞았다.
아,
진짜 제발.
와.
아, 나 발키리 있는데.
나이스
어, 이거 할만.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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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와, 영웅이다.
아 잘렸어 나.
내 시종은
아.
어, 안 되는데?
죽지 않아요.
겐지 형 비벼야 돼. 나이스 겐지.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전투는 계속됩니다.
어, 이거 지금 먼저 한 명 따로 가, 한 명, 한 명 따로 가, 따로 가야 돼.
우리 한타만 막으면 돼, 한타만.
어, 따로, 따로, 따로.
야, 모이라 빼야 돼, 모이라 빼야 돼, 모이라 빼야 돼.
우리 맥키랑 중. 파멸, 파멸.
화면.
맥크리 좀.
나이스. 어, 제아타님 좀 뒤로 가야 될 것 같아.
피피.
제아타 일하는 중.
둠피 피해, 둠피 피해, 둠피.
아 얘랑.
뒤에 둠피 있어요, 제아타님.
아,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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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아, 둠피.
와 상대 자리야 둠피한테 방벽 몇 번을 주는 거야 씨발. 아.
우리 라인 케어하고 있거든? 라인님 좀 거기.
나이스.
둠피 피. 둠피 잘.
이거 자리야 봐야 돼, 자리야.
안 왔다, 안 왔다.
자리 한번 잡아, 자리 한번 잡아, 자리 한번 잡으면 돼.
자리야 개피.
와.
아, 라, 라 했다.
자리 나이스, 겐지, 겐지 컷. 겐지, 겐지 한 잘라.
겐지 부조화.
솔저 나온다, 솔저 나온다.
와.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